안녕하세요, 우리 찬스들. 쌤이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할 때 여러분들이 마주하게 되는 토론과 과제 있죠? 이 토론과 과제를 해결하는 꿀팁을 한번 얘기해 주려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막막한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. 이제 토론과 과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과정에서 쌤이 방법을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토론. 토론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과제 같은 경우도 한 번씩 있죠, 한 학기에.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토론 같은 경우는 쌤한테 이제 상담을 받는 친구들, 쌤이 관리를 해주는 친구들은 쌤이 또 세종대 경영학과기도 하고 이제 학점은행제로 경영학과를 직접 했기 때문에 그냥 쌤은 보기만 해도 알죠. 그래서 그냥 몇 초 안 돼서 이렇게 좀 알려주고 있죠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도와주고 있고, 만약에 이게 안 되는 친구들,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은 어 그냥 자기가 짜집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현재 시사 상황을 그 상황에 맞춰서 좀 문장 한 열 문장, 이십 문장 정도 사이에서 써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중국 정부는 뭐 이, 이 내용을 한번 볼게요. 단체 관광을 뭐 금한령을 내렸고 어쩌고저쩌고 중국을 시장 사회주의 국가로 말할 수 있습니다. 중국같이 시장 사회주의 국가 나라 찾아보고 이들 나라의 기업들이 진출할 때 특히 중요한 생-, 중요한 생각하는 사람, 사항들에 대해 토론 및 의견을 제출하세요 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, 이런 토론 문제가 이제 각 과목당 하나씩 주어질 텐데 이 문제를 예로 들어 설명을 하면 시장 사회주의 국가인 나라들, 뭐 쿠바 있죠, 그 다음 북한 있죠, 중국 있죠, 한 요 정도. 그 다음에 어, 시장 사회주의, 시장주의와 사회주의를 겹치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북한은 아니죠. 북한은 아니고 시장인데 사회주의는 러시아가 있어요. 러시아. 러시아도 이제 사회주의인데 경제체제는 시장주의예요. 그래서 요런 국가들에 대해서 찾아볼 때 뭐 러시아를 써주고, 이런데 이제 기업들이 진출할 때 뭐 러시아 진출 회사 뭐 네이버에 검색해 본다든지, 아니면 뭐 중국에 진출하는 회사, 뭐 근데 망한 회사들 있잖아요. 그런 회사들 많거든요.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최근에 오리온이 또 중국에서 되게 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잘 된 케이스와 안 된 케이스를 두 개를 검색해보고, 잘 된 케이스는 어떻게 현지화 전략을 짰는지, 뭐 못된 케이스는 어떻게 했는지, 그런 거를 좀 여러분들이 한 열 장에서 스-, 열, 열 문장에서 한 스무 문장 정도로 정리를 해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. 또는 쌤한테 관리, 상담이나 관리받는 친구들은 쌤이 해주면 되고 도움을 주면 되죠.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토론에서는 가장 좋다. 그래서 결론은 열 문장에서 한 스무 문장 사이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대한 그걸 파악하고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활용해서 그냥 작성하는 게 가장 빠르다. 이 방법 이외의 방법은 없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토론은. 그리고 과제 같은 경우는 바로 네이버에 해피캠퍼스를 검색해 줍니다. 그러면 해피캠퍼스 나오죠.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각 과제를 검색을 해서 그 과제 제목을 검색을 하면 쭉 나와요, 자료들이. 근데 그 자료들을 그대로 제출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는 좀 여러분들의 언어로 바꿔서 써야 됩니다. 그래서 굳이 막 오탈자 체크하는 프로그램 이런 거 뭐, 뭐 다른 프로그램을 쓸 거 없고, 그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한 몇 가지 좀 여러분들만의 언어로 바꾸면서 새로운 내용을 좀 넣어줘요, 과제에다가. 그러면 문제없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대부분의 이제 선생님들도 알아요. 이 여러분들이 이런 과제를 다 할 수 없다는 거를, 이 학점은행제라는 친구들이. 그래서 대부분 다 그냥 짜집기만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한 끗의 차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 그냥 그걸 여러분들의 언어로만 타이핑을 다시 하고 그 내용에 새로운 내용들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. 검색을 해서 현재 상황에 맞춰서 경영학 트렌드에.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시장사회주의 국가의 나라를 찾아보고 기업들이 진출할 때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항들만 적으면 되는 건데 실제 사례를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. 오리온이라는 기업의 사례나. 그래서 그런 사례를 같이 이 레포트에다가 조금만 넣어서 작성하면 이제 한 과목당 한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여덟 과목 하는 친구들은 이백사십 분이니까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겠죠. 그런 식으로 이제 한 학기당 한 번 하면 됩니다. 그래서 토론 같은 경우는 쌤이 얘기한 대로 열 문장에서 스무 문장 정도로 각색을 해서 여러분이 정리하면 되고, 이제 과제 같은 경우는 해피캠퍼스라는 곳을 이용하고 여러분들이 내용을 좀만 짜집기 해서 넣어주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학점은행제를 할 때 토론과 과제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, 참고로 해피캠퍼스에서 과제를 다운할 때는 뭐 하나당 이천 원에서 삼천 원 그 정도 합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꿀팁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다 참고 잘 해가지고 좋은 점수 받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